자, 코레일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다들 알다시피 지금 3월 21일 날 시험을 보던 보려고 했던 코레일 필기 시험이 지금 현재 4월 25일로 지금 변경된 상황이죠. 어떻게 보면 지금 약 한 지금 제가 촬영하는 시기 기준으로 한 두 달 정도 남았어요. 근데 지금 그 전공이랑 같이 이제 준비를 2020년부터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전공 공부하느라 두 가지 다 신경 쓰느라 되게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요 NCS 의수문 기준으로 지금 현재 서류 합격 발표가 돼서 지금 샘플 문항이 공개가 됐죠. 그래서 그 샘플 문항에 대한 부분을 잠깐 보려고 해요. 자, 보시면 그 각각 의수문 해가지고 지금 3개씩 문항이 공개가 되어 있어요. 실제 코레일에 지금 지원을 하셨는데 혹여나 서류 탈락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번 하반기 코레일을 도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샘플 문항이 없으시면 저한테 그 요청하시면 제가 그 해설본이랑 같이 해가지고 메일로 드릴 테니까 그 아래 그 댓글로 메일 주소 남겨주세요. 그랬을 때 대부분 이 NCS는 사실 그 시간 싸움이거든요. 그나마 25 문항으로 좀 줄어서 이번에 꼭 시간이 또 모자랄까 좀 생각도 들긴 하는데, 뭐 전공의 그 난이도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으나 변수는 있을 거지만 코레일은 사실 NCS가 좀 어려워요. 근데도 그 사무영업 쪽 지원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최소한 80은 넘어야 되기 때문에 뭐 이번에는 전공이랑 같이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번에 공개된 걸 잠깐 봐볼게요. 그 NCS는 이렇게 길어요. 이 문항이 이렇게 길어요. 제가 1번 문항은 따로 한번 뽑아가지고 한번 봤거든요. 이 긴 지문을 보고 요렇게 문항이 이렇게 나오면 그 각각 문항별로 각각 위에 각각 문제 문항 지문 속에 이 내용들을 찾는 거거든요. 잠깐 볼까요? 그 1번 국가 차원의 미래 전략 수립의 목적. 요거는 그냥 그대로 여기 있죠. 여기 그 국가 차원의 미래 전략을 수립하는 목적. 그래서 요 부분이 그대로 해서 요 내용으로 해서 1번은 있고, 그리고 2번은 좀 찾아본다고 하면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나 없어요. 이게 정답인데 3번은 1차 산업혁명과 4차 산업의 유사점. 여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유사하다. 여기 대표로 이런 것들이 있다. 이런 게 하나가 있고, 그리고 4번 같은 경우에는 그 위력적인 변화 사례. 이건 처음 있었어요. 여기 보면은 알파고 쇼크 해서 위력을 보여준 사례이다 라고 해가지고 먼 미래가 아니라 이미 현실화되고 있다. 지금 이 내용으로 해가지고 4차 산업혁명에 대한 부분을 강조를 한 게 있죠. 그리고 2050 국가 미래 교통에 대한 전략, 요 부분은 요게 지금 바로 요 그대로 있죠. 뭐 문항을 갖다가 되게 꼬아가지고 다르게 내기보다 지문에 있는 거 그대로 거의 대부분 났기 때문에 요 세부 전략은 요 지문을 통해서 얻을 수가 없어요. 그 길게 지문을 갖다가 다 읽고 그 다음에 요걸 찾고, 근데 최악의 경우는 이렇게 길게 읽었는데 요 지문 내에 하나씩 찾아보는데 또 답이 안 골라지는 그런 상황이 최악이거든요. 그래서 지문을 이렇게 보고 이런 유형의 문항은 빨리 요걸 보기를 먼저 보고 지문에서 찾는다, 뭐 이런 전략 같은 게 필요해요. 근데 이렇게 긴 지문이 있어요. 2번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까요? 2번은 더 길어요. 요게 지문이 일단 하나가 이만큼이나 있는데, 실제 한 두 장 정도 할애하거든요. 그래서 이 중에서 또 찾는 거를 시간 할애를 또 얼마나 빨리 할지에 대한 게 있고, 3번 같은 경우에도 되게 길죠. 그리고 3번이 이 문장인데 보시면 각각 가나 들어가는 것들 그랬을 때 어떤 게 들어가느냐 이런 유형의 문제들도 있고, 더 이제 시간을 더 잡아먹는 유형들이 있죠. 수리 영역. 수리 영역은 계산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계산을 얼마나 빨리 하는지에 따라서 문항이 얼마나 빨리 내가 풀고 다른 거로 넘어갈 수 있을지가 결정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, 그 유형이기 때문에 꼭 필기 NCS 준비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빨리 내가 계산을 빨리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처음에 체크를 해야 돼요. 그랬을 때 이거를 계속 잡고 있다 보면 시간이 계속 가기 때문에, 전엔 60분에 50문제였죠. 그때도 과연 50문제를 60분에 다 풀어낼 수 있을까? 사실 못 풀거든요. 빨리 푸는 분들은 푸는데, 제일 빨리 푸시는 분들은 수학 계산하는 거를 잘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지문 읽는 거를 빨리 하시는 분들, 그 분들은 시간 내에 풀고도 시간이 사실 남아요. 그런데 거의 대부분은 사실 시간이 모자르죠. 거의 대부분 50문항을 60분에 푼다고 하면은 많으면 한 20문항도 못 건드리거든요, 처음엔. 그래서 이렇게 시간 싸움이다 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요. 그리고 수리 말고 이제 좀 사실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이 유형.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짜증나는 유형인데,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모르거든요. 근데 이거는 공식이 있고 어떻게 잘 도입을 하다 보면은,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풀려요. 근데 제일 최악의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, NCS 문항이라고 해가지고 문제지 산 다음에 무조건 많이 푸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아까 의, 수, 문 해가지고 어떤 부분이 내가 좀 약한지, 어떤 부분을 내가 잘하는지 이런 부분을 공략을 하셔야 돼요. 특히 못하는 부분이 있죠. 못하는 부분이 내가 뭐가 약하구나 라는 걸 안 다음에 그걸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야 그 점수가 올라가요. 근데 일단 처음에는 스피드보단 정확성으로 해야 돼요. 정확성. 하나 시간이 좀 걸려도 돼요. 뭐 어때요? 문제를 풀어보고 실제 이 문항들을 내가 풀 수 있는지, 아니면 이것들을 시간이 충분히 주어지면 내가 정말 풀 수는 있는 문항인지, 아니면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려도 내가 이건 도저히 못 푸는 문항인지, 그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데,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도 풀었어. 그런 것들은 내가 시간을 단축시키면 돼요. 근데 시간을 아무리 시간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 내가 못 풀어요. 그런 거는 배워야겠죠. 일단 배우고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고 그 다음에 그거를 반복하셔가지고 시간을 계속 빨리 단축시켜야 되는 건데, 그냥 무작정 푸시는 분들은 절대 안 늘거든요. 그리고 지금 한 2달 정도 NCS 시험 보기까지 남았으니까 가능하면 최소한 내가 약점을 찾아가지고 이 부분만 집중 공략하는 이런 과정의 학습이 꼭 필요하니까 NCS는 꼭 그렇게 공부하라고 말씀드려요. 그래서 가능하면은 지금 한 2달 정도 남았으니까 좀 본인이 약한 부분만 집중 공략하면 점수 분명히 늘거든요. 제가 온라인 스터디도 조만간 공지를 하나 해드릴 테니까 소수 몇 명만 모여가지고 제가 오프랑 온라인이랑 같이 박민자 선생님이랑 제가 같이 이렇게 하기로 지금 결정을 해서 따로 이렇게 온라인 스터디랑 스터디 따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코레일만 집중적으로 하실 분들 해가지고 몇 명 모을 거예요. 소수로 해가지고. 그래서 다시 공지를 드릴 테니까 일단 이 지문 지금 현재 코레일에서 서류 지금 서류 합격하신 분들한테 나눠준 이 샘플이잖아요. 이 샘플이 혹시 없는 분들은 저한테 꼭 메일 주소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걸로 보내드릴 테니까 해설이랑 같이 간단하게 해설된 파일이 있거든요. 그거랑 같이 보내드리니까 꼭 남겨주세요. 그래서 공부하시는 거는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니까 꼭 약점부터 찾고 그 부분을 집중 공략한다. 이 부분만 기억하시고 NCS 쭉 공부하세요. 전공도 중요하지만 NCS도 맞춰서 공부를 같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잘 효율적으로 시간 관리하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공지 드릴게요.